안쪽으로 돌아가는 S컬을 말고 고데기를 넣고 열어주고 바깥 방향으로 돌려야 되는데 안쪽 방향으로 돌리면 여기가 꺾이게 완전 찍혀버리거든요. 고데기가 바깥으로 돌아가게끔 세로로 팔이 좀 불편할 뿐. 안녕하세요, 소리쌤입니다. 오늘은 정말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긴 머리 굵은 웨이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꾸안꾸 스타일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C컬과 S컬을 믹스해서 자연스럽게 연출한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많이들 관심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봉고데기 스타일링은 평소 댓글에도 문의를 많이 주셨던 부분이고 예전에 제가 인스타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도 조회수가 조금 높은 거였기 때문에 이 영상을 다시 유튜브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봉고데기, 이 원형 아이롱을 어떻게 잡고 어떻게 쓰는지, 그 사용 방법부터 몇 미리로 말아야 되는지, 방향은 어떻게 돌려야 되는지, 앞머리 고정하는 거, 옆머리 고정, 옆머리 볼륨 등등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꾸몄는데 안 꾸민 것처럼 그런 예쁜 컬이 나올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우선 오늘 제가 준비한 고데기는 보다나 40mm, 예스뷰티 35mm, 예스뷰티 31mm, 글램팜 28mm, 다이렉트기, 그리고 반달 고데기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몇 호를 써야 되나요? 몇 미리를 써야 되나요? 주변에서 자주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굵은 웨이브 하려면 고데기 호수나 미리수는 어떻게 몇 미리로 해야 되나요? 자주 물어보시는데요. 보통 몇 미리로 만다. 이 보통이라는 말보다는 각각 개인적으로 원하는 굵은 웨이브의 정도가 다 다르고 머리 길이나 모량이나 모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딱 몇 호를 써야 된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만 대략 30에서 35호 내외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여기서 머리숱이 적거나 모발이 얇거나 모발의 웨이브가 금방 머리가 풀린다든지 길이가 많이 길지 않다면 30에서 32호 정도 추천드립니다. 너무 굵게 풀린 듯한 웨이브가 아니고 어느 정도 웨이브의 컬이 유지되는 선에서 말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호수가 적합할 것 같아요. 31호 정도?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머리가 많이 길고 숱이 많다거나 완전 볼드하고 내추럴하게 풀린 듯하게 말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는 35호 이상의 굵기가 되는 아일론을 추천드립니다. 이게 35호고 이게 40호. 그리고 이 사이드 뱅의 머리 연결 시에 얼마 전에 이쁘게 머리를 잘랐는데 욕심이 나서 제가 좀 더 잘라가지고 완전 바보가 됐어요. 어쨌든 이 옆머리 연결 시에는 30호 정도의 아일론으로 S컬 연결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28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머리의 뿌리 볼륨을 살리려면 이렇게 반달 고데기, 반원 고데기나 20mm 이하의 직경이 작은 미리수의 아일론이나 고데기 매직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웨이브의 방향! 웨이브를 왼쪽으로 만다, 오른쪽으로 만다, 바깥으로 만다, 안쪽으로 만다 이런 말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방향이 헷갈리시는 분들 제가 잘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이 방향의 기준을 잡을 때에는 내 얼굴의 중앙을 기준점으로 해서 이 고데기가 머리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지 아니면 얼굴을 중심점으로 고데기가 얼굴 앞쪽으로 돌려진다든지 이 고데기가 돌아가는 방향에 따라서 바깥 마름이다, 안쪽 마름이다 통상적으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바깥쪽으로 마는 것은 고데기가 이렇게 바깥으로 돌아가야겠죠? 이렇게 안쪽으로 마는 건 바깥이 아니고 얼굴 중심점 기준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마는 거겠죠? 기준으로 고데기가 얼굴 중심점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마는 거죠. 방향이 다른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얼굴 중앙을 기준으로 해서 바깥으로 말고 저쪽도 고데기를 바깥으로 돌려서 말아서 양쪽 밸런스를 맞춰서 연출하는 거예요. 지금 설명드리려고 여기는 바깥쪽, 여기는 안쪽으로 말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한쪽 다 바깥쪽으로 말고 이쪽도 다 바깥쪽으로 말고 싶다. 아니면 양쪽 다 안쪽으로 말고 싶다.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아니면 이렇게 바깥쪽 한쪽 방향으로 대칭을 맞추기 위해 말게 된다면 결과론적으로 왼쪽 오른쪽에 고데기가 돌아가는 모양은 서로 반대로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고데기를 한쪽 방향으로 말면 흐르는 듯한 연출을 할 수가 있고 방향을 믹스해서 말면 조금 더 볼륨감 있는 듯한 펌한 듯한 느낌의 컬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오늘 바깥쪽으로도 말고 안쪽으로도 말고 다 S컬로 말아서 C컬도 조금 믹스해서 연출해 볼 거예요. 세 번째로 고데기 잡는 법. 고데기 돌아가는 방향은 알겠는데 이 고데기 자체를 어떻게 잡고 어떻게 열을 주나요? 이렇게 고데기를 세워서 말아야 되나? 아니면 이렇게 거꾸로 들고 말아야 되나? 뭐가 맞는 거지? 둘 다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단 웨이브의 모양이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요. 우선 고데기를 위로 세워서 고데기 끝부분이 하늘을 보게끔 하고 모발의 표면을 평편하게 펴서 고데기를 돌려서 말아 연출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고데기 끝부분이 바닥을 보게끔 거꾸로 세워서 모발을 트위스트 하듯이 꼬아가면서 모발을 돌려서 말아 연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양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 전자로 말면 표면을 납작하게 펴서 말기 때문에 똘똘똘 캔디컬처럼 조금 더 컬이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후자로 말게 되면 셀프를 할 때 이게 조금 힘들긴 한데 모발을 꼬아서 사이 간격이 고데기 안에서 좀 띄엄띄엄 띄어지게끔 열을 주고 마는 거라서 조금 더 풀린 듯한 S컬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 방법은 거꾸로 들어서 하기 때문에 혼자 셀프로 할 때 팔이 이렇게 익숙해지지가 않아가지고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알려드린 방법으로 세워가지고 말고 너무 똘똘똘 말렸다 싶으면 brushing을 해서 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고데기를 위로 세워서 고데기 끝부분이 하늘을 보게끔 하고 모발을 트위스트 하듯이 꼬아서 모발을 위로 올라가면서 돌려서 말아 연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하게 되면 손도 너무 불편하지 않고 꼬아서 띄엄띄엄 말기 때문에 좀 더 풀린 듯한 컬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똘똘똘 돌려서 말을 때에는 모발 끝부분에 열 처리를 할 때 손이 좀 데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웨이브를 말기 전에 끝에 부분에 이렇게 C컬을 먼저 말아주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딱 4개에서 6개의 섹션으로만 나눠서 진행할 건데요. 순서를 먼저 설명드리면 이 밑에 안쪽 머리는 C컬이랑 안쪽으로 말리는 S컬을 같이 말 거고요. 이 윗머리랑 옆머리 쪽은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굵은 S컬을 말아 연출할 겁니다. 아랫머리 먼저 해볼게요. 우선 크게 두 개로 상하로 나누어서 모발을 위로 올려 파팅해서 고정해 두겠습니다. 고무줄이나 집게핀, 핀셋 뭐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인컬, C컬을 먼저 말아줄 건데 얼굴을 중심점으로 고데기가 안으로 들어가게, 이쪽도 고데기가 안으로 돌아가게. 여기서 이 고데기가 갖고 있는 폭보다 더 큰 C컬을 원한다면 모발의 간격을 좀 더 크게 잡고 천천히 뜸을 들이듯이 원하는 형태의 큰 반원을 그리듯 열을 주면 됩니다. 이쪽 볼륨을 좀 더 살린 거죠? 여기. 그 다음에 이 뒷머리를 다 반으로 갈라서 갖고 온 다음에 옆가닥만 잡아서 인컬이 아니고 아웃 C컬로 뻗쳐줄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 다음으로 이 인컬을 말아놓은 안쪽 머리를 소량만 잡고 안쪽으로 돌아가는 S컬을 말 거예요. 저는 오늘 40mm의 큰 굵기의 봉고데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모발을 굳이 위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고요. 첫 번째로 알려드린 방법대로 고데기 세워서 편안하게 돌릴 거예요. 아, 요거 바깥쪽이다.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돌리셔야 돼요. 안쪽으로. 이게 넉넉고 있으면 방향이 헷갈려요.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돌리는데 돌릴 때 머리가 길거나 숱이 많을수록 이게 잘 안 돌아가요. 자, 돌릴 때 팁! 열이 들어가지 않은 고데기로 알려드릴게요. 모발을 고데기에 껴주고 감아야 되는데 안쪽으로 지금 감는데 이렇게 감을 때 이 집게 사이에 모발을 넣었잖아요. 여기를 닫고 있으면 잘 안 돌아가요. 귀 옆에까지 돌아가서 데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발을 한 바퀴 돌 때는 이 집게 부분을 열어줘야 돼요. 돌려서 모발이 감길 때 열어줬죠. 열어주고 한 바퀴 감았으면 집게 부분을 닫아주세요. 닫아주고 닫은 상태에서 아까 원래 있었던 방향대로 한 바퀴만 고데기 돌려주고, 자, 요 나머지 머리 또 말아야 되잖아요. 말라면 고데기 어떻게 집게를 여기를 열어서 살짝 내려가지고 내렸죠. 자, 돌릴 때 닫으면서 딱 먹어져 들어가게끔 한 바퀴씩 돌아갈 때는 열고 돌아갔을 때는 닫아서 감고 그런 식으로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면서 만약에 열을 온도를 높였다면 머리가 다 탔을 거예요. 아니면 엄청 똘똘똘 말렸겠죠. 다시 말아볼게요. 안쪽으로 넣어서 집게를 열어서 돌리고 닫고 올리고 열어서 돌려서 감아서 제자리 감고 열어서 끝까지 돌리고 감고 한 바퀴씩 끝에 머리 엎질 때까지 돌리고. 자, 열 조금만 주고 많이 똘똘똘 안 하고 싶어요. 자연스럽게 할래요. 요 정도. 반대편도 해볼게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기준점으로 여기는 오른쪽이니까 이거랑 같이 말아버리면 이 기준에서는 바깥 마름이 돼버리는 거니까 안쪽 마름으로 할 거면 이렇게 돌아가야겠죠? 몸 안쪽으로 고데기가 돌아가야 된다. 그래서 손으로 집게를 열었다가 닫고 그대로 아래 방향으로 내리면 이렇게 컬이 나옵니다. 자, 지금 여기에는 거의 생머리 느낌의 C컬이 있는데 웨이브 느낌을 빡빡하게 다 말고 싶으신 분들은 어떤 방법으로든 안으로 말든 겉으로 말든 S컬 다 연결해 주시면 돼요. 오늘 일단 알려드릴 스타일이 꾸안꾸 스타일이기 때문에 S컬 너무 빡빡하게 안 넣고 C컬 느낌을 좀 믹스해서 말으려고 제가 이렇게 연출했거든요. 열을 주는 시간은 어느 정도가 적합한가요? 보통 7초 내외인데 모발의 굵기나 길이나 상황에 따라 틀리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탈색모기 때문에 5초 정도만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잘 나오고 건강모이시거나 더 빡빡하게 말고 싶으신 분들은 더 오랫동안 말아주시면 되는데 연기가 난다거나 탄 냄새가 나기 전까지만 말아주셔야 돼요. 윗머리를 해볼게요. 위로 나눠놓은 머리를 내려줍니다. 마찬가지로 얼굴 중심점으로 지금 바깥으로 말 거니까 고데기가 바깥으로 돌아가게끔 이렇게 이 애들이 한 번에 잡아서 머리숱이 저보다 더 많으신 분들은 한 번씩 더 나누시면 돼요. 끼고 바깥으로 돌아가게끔 얼굴 중심적으로 얘가 돌아가는 모양이 바깥으로 말고 원래 처음 감았던 위치대로 돌리고. 자, 지금 모량이 조금 많기 때문에 열을 한 7초 정도 줄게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는 이유는 물론 저는 손에 굳은 살이 배겨서 뜨거운 걸 많이 못 느끼긴 하지만 모발의 온도가 어느 정도까지 들어갔나 체크하는 거거든요. 조금 뜨겁기 전에 빼시면 좋아요. 살짝 뜨거운 감이 올라옵니다. 아, 너무 똘똘똘 말린 것 같아. 손으로 풀어주세요. 반대편도 해볼게요. 이때 조금 더 말고 싶은 부분은 소량으로 잡고 앞부분만 조금 더 컬감이 있게 다시 말아주세요. 여기도 앞에만 다시 말아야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위로 세워서 마는 게 익숙해져서 세로로 마는 편인데 이렇게 들어가지고 팔이 좀 불편할 뿐이지 이렇게 말면 더 내추럴한 컬이 금방 쉽게 나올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 정한 스타일에서 밑에 머리는 안쪽으로 말고 위에 머리는 겉으로 말아야 된다 이렇게 정해진 건 없는데, 보통 저는 이제 윗단에 옆머리랑 연결하려면 바깥 말음으로 몇 가닥은 좀 말아줘야 좀 자연스러워 보이더라고요. 볼륨감 있어 보이고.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앞에 머리도 조금 난 안으로 말고 싶다 하시면 얼굴을 중심적으로 이렇게 안으로 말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웨이브를 말 때 위치 보면 너무 뿌리에서부터 가까이 넣어서 하시면 웨이브가 여기서부터 형성이 되기 때문에 볼륨감도 많아지고 조금 화려한 스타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스타일도 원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광대나 눈 옆에 얼굴형에 맞는 볼륨 위치에 따라서 이 정도 광대 옆쪽에 넣고 돌려서 하시면 여기는 자연스럽게 좀 생머리가 있고 여기서부터 굵게 흘러서 가기 때문에 꾸안꾸 스타일에 적합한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생머리 부분이 조금 같이 믹스되고 C컬이 같이 믹스됐기 때문에 S컬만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연출이 된 것 같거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앞머리를 해볼 건데 웨이브를 좀 연결해주고 이 윗부분에 볼륨을 좀 살려줄게요. 앞머리 드라이할 때 앞머리 볼륨을 살릴 때는 이 드라이만한 게 없기는 해요. 하지만 바빠 죽겠는데 언제 드라이를 하고 있냐, 귀찮아 죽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고데기나 매직기로도 하셔도 되는데 아까 썼던 굵은 고데기로 뿌리 볼륨을 잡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이 5대5 가르마를 살려서 연출할 건데 이 가르마 경계 부분이 매끄럽게 살려면 이렇게 굵기가 좀 얇은 그루프로 좀 말아놓고 연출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드라이기랑 드라이롤로 뿌리 볼륨만 거꾸로 말려주는 개념으로 뿌리를 잡는 쉬운 방법이 있어서 그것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모발이 약간 젖어있을 때 드라이가 잘 되기 때문에 볼륨 스프레이를 뿌리고 연출할게요. 아베다 거고요. 드라이기랑 드라이롤을 뿌리 반대 방향으로 보내서 꺾어줍니다. 반대편 가르마도 마찬가지로 반대로 밀어서 꺾어서 눌러주면 원래대로 가르마로 했을 때 뿌리 부분들이 제대로 세워져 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볼륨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이 가르마의 경계 부분을 조금 더 명확하고 확실하게 볼륨을 살리고 싶을 때에는 이 반원 고데기 추천드리는데요. 뿌리 부분 가까이에 고데기를 넣고 고데기를 돌려서 볼륨을 살려볼게요. 그런데 이 부분이 좀 잘 안 되고 무섭고 데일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반대로 고데기는 그대로 있고 모발을 당겨서 밀어가면서 열을 줘서 볼륨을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도 두피 조심, 화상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사이드 뱅, 옆머리. 저처럼 이렇게 사이드 뱅인데 얼굴형을 완전히 커버하고 싶다, 얼굴 완전 소멸이 되고 싶어요 하시면 이 부분을 in curl로만 말아주세요. 몇 가닥 없지만 이렇게 안으로 넣어가지고 in curl.
조금 더 길었으면 좋았을 거를 약간 턱선 밑에까지 떨어지면 좋은데 조금 제가 짧게 잘못 잘랐어요. 이때 이 옆머리랑 연결되는 중간머리 정도 되는 기장, 얘네들은 봉고데기로 다시 바깥 마름으로 연결해주면 좋습니다. 옆머리 쪽에 다이렉트 한번 찝어볼게요. 드라이나 고데기로 뿌리 볼륨을 잡으실 수 없는 분들은 옆머리나 뒤통수 쪽에는 다이렉트기를 찝어서 연출해도 괜찮아요. 근데 딱 요거만 주의하실게요. 절대 이 머리 겉면까지 말면 안 되고 겉머리를 빼놓는다고 너무 조금만 빼서 찝으면 내려놔도 자국이 좀 나있는 게 많이 보일 수가 있으니까 머리 빼는 양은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빼서 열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냥 일자로 찍찍 찍어서 열을 주지 말고 뿌리 부분 최대한 가까이에 대고 약간 반원을 굴리듯이 고데기로 뿌리 볼륨을 살리듯이 열을 주는 게 좋고 너무 폭이 많은 부분을 찝지 않아야 합니다. 머리를 풀어 내렸을 때 지글지글한 부분이 보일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 머리 같은 경우에 말다 보니까 여기 앞머리 기장이 너무 짧아서 인컬로 말아놓았던 거를 자연스럽게 바깥쪽으로 꼬아서 얹어만 줄게요. 스프레이랑 에센스로 마무리 좀 해볼게요. 이 볼륨을 넣은 안쪽이랑 컬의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스 스프레이를 추천드리고요. 무게감이 있는 워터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좀 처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머리 푸르는 스타일로 고데기 하실 때에는 워터 타입보다는 가스 타입을 추천드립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로레알 에르네트 뿌릴 거고요. 뿌리 안쪽이랑 앞머리, 웨이브 컬. 이 냄새 너무 안 좋아요. 또는 에센스 성분이 있는 윤기를 좀 주는 그런 스프레이로 마무리를 하는데요. 리제르 브라이트 업 베일입니다. 흰색이네요. 에센스를 너무 많이 바르면 너무 기름져 보이기 때문에 아주 소량만 모발 끝에 발라서 마무리해줄게요. 모로칸 오일 트리트먼트나 실크테라피 에센스 많이 쓰고 있어요. 소량만. 남은 거는 팔에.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될 점을 말씀드릴게요. 이 고데기가 돌아가는 방향을 잘 보고 머리를 넣어야 되는데 이 집게 부분에 머리를 넣어주고 나서 고데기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꺾어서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부분이 완전 찢겨버리거든요. 이렇게 바깥 방향으로 돌려야 되는데 안쪽 방향으로 돌리면 여기가 꺾이겠죠. 그럼 고데기를 안쪽 방향으로 말을 때에는 이렇게 넣는 게 아니고 반대로 이렇게 넣어야겠죠? 한번 웨이브가 찍히면 그 부분에 물을 뿌리고 다시 수정하거나 그 열이 식기가 전에 그 열을 줬던 온도보다 더 높은 온도로 빠른 시간 안에 수정을 해야만 가능합니다. 또한 고데기에 웨이브를 껴서 말아 올라갈 때 이렇게 할 때요. 이렇게 올려서 말 때 원하는 컬의 형태가 매끄럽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 혹시라도 뺄 때 잘못 빼면 찍힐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유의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왕초보이거나 곰손을 갖고 계신 분들, 고데기가 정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온도를 160도 미만으로 해서 시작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탈색모나 모발이 얇거나 가느신 분들은 160도에서 180도 정도만 유지해주세요. 저는 오늘 설명드리려고 160도도 했다가 180도, 200도까지도 들어갔거든요. 200도까지는 좀 많이 높기는 해요. 뜨거우니까 꼭 조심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봉고데기를 사용한 굵은 웨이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반복적인 단어를 몇 번 쓴 게 있는데 꼭 강조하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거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많이 부족하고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